업데이트 소식, 신규 불멸 영웅 에이스 배트맨. 소문대로 배트맨은 투수와 타자 모두가 가능했습니다. 에이스 배트맨은 두 가지 형태 중 하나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투수 원거리 범위 공격을 하는 애랑 타자 근거리 단일 공격을 하는 투수랑 타자로 나눠져 있고, 불멸 조건은 배트 강화 십 강부터 궁극기 사용 시 일 퍼센트 확률로 소환할 수 있다. 강화 단계가 올라갈수록 소환 확률이 이 점 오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아, 강화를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일 퍼센트 확률이라고 하면은 십육 강을 찍게 되면은 거진 십몇 퍼센트 확률로 되는 거네, 십육 강에서는. 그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리메이크 됐어요. 패시브 배트 강화가 변경됩니다. 공격력이 상승하고 십 초 동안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 저 불, 저 보물 능력이죠. 강화에 실패하면 단계가 초기화되는 건 맞고 무기가 파괴되는 것도 맞네요. 강화에 소모되는 코인 양이 감소됐, 감소됐어요. 아, 저건 너무 좋다. 음, 데미지가 올라갔네. 보물이 강화 성공 확률 사십 퍼센트 증가? 아, 배트 강화 성공률이 십 퍼센트일 경우 십사 퍼센트 증가로, 아, 그 현재 그 량의 사십 퍼센트가 증가한다. 오케이. 그리고 신화 초기화 기능 뭐야? 야! 야, <laughs> 참, 미쳤, 미쳤어요! 개 갓겜, 씨. <laughs> 잠깐만, 자유롭게 초기화할 수 있는 신화 초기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모든 유저들이 신화 초기화 기능을 경험해볼 수 있도록 신화 초기화 티켓 한 개가 기본 지급. 오 레벨 이하 모든 신화 영웅은 언제든지 무료로 초기화. <gasps> 육 레벨, 아, 근데 육, 오 레벨 이하라 아쉽다. 육 레벨 이하로 해주지. 육 레벨 이상의 신화 영웅 초기화 티켓 아이템을 사용해야 초기화 가능. 음, 영웅 정보창에서 진행할 수 있고. 와, 쉣. 신화 영웅에 사용된 모든 재화 백 퍼센트 반환. 초기화할 경우 불멸 영웅은 일시적으로 비활성. 일시적으로 비활성. 불멸은 초기화 안되고. 야, 그리고 무한 모드 추가는 나중에 볼게요. 요거는 개 갓겜 됐는데? <laughs> 쓸데없는 거 눌러서 초기화 버튼으로. 와우, 미쳤다잉. 야, 변신되는 거지? 아, 그래서 이 궁극기 요게 해제되는 거다. <gasps> 잠깐만, 뭐 이렇게 세? 만 육천 퍼센트 물리피해? 배, 변신 전 배트맨의 강화 단계가 유지되고 단계에 따라 기본 공격이 상승. 아, 어, 그럼 강화를 높인 상태에서 변신을 하는 게 단계에 따라 기본 공, 야, 그렇게 나왔다 얘들아. 아, 씨, 이것도 우리 상상했던 거. 강화 단계가 높을수록 더 강력한 불멸이 탄생되면 개 떡상할 것이다. 그렇게 나왔어요. 강화 단계가 높은 상태에서 변신되면 더 세집니다. 와, 씨. 개초갓겜, 씨. 와, 미쳤다. 소름 돋았어. 미쳤네. 그리고 근접은 이만 오천 퍼센트 물리 피해주고 강화 일 단계당 팔십 퍼센트 추가 피해. 팔십 퍼센트 추가. 일 단계당? 타격은 공격력이 만 이천 퍼센트 물리 피해주고 단계별로 타격 횟수가 증가. 미쳤다. 와, 씨. 잠깐만, 일단 육, 육, 육 레벨 찍읍시다, 일단은. 와, 오졌네. 육 레벨 먼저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일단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상 그대로 나왔고 엄청 기대를 많이 한 예상이었는데 얘네 너무 잘 냈다.
긴장되는구만. 호랑이 사부, 어, 그 스턴만 해줘. 그래서 배트 자체의 그 하나의 데미지만 체크해가지고 들어갈게요. 뭐 마마라든가 이런 것도 안 뽑겠습니다. 강화 단계별 보는 맛도 너무 재밌겠는데? 아, 그리고 쿨 타임으로 변한다 이런 말 없었지 혹시? 아, 쿨 타임으로 바뀌었어? 오케이, 확인. 오히려 좋아요. 그 막 댓글 보니까 초반에 골드를 너무 낭비한다 어쩐다 이러는데, 신캐릭 나왔을 때는 거의 금고 십 수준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빨리 쓰는 거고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아니 근데 너무 재밌게 나와서 이번 거 지금 <laughs> 미쳤어. 어. 골드 하나 요 정도만 쓰고 십사 강짜리가 변신이 됐고, 그래서 클릭하면은 투수냐 근거리냐 이게 선택이 되는데, 근거리 먼저 볼까요? 예, 근거리 먼저 한번 봅시다. 현재 강화 단계가 나와 있네요. 십사 강이라고 밑에 현재 강화 단계가 나와 있고 육십에 삼십사만이면 매우 현실적인. 그래서 저 현재 강화 단계에 따라서 어, 이 궁극기가 달라지는 거죠. 육십 웨이브 잡고 있는데 불멸 배트 하나에다가 불멸 아토까지 있는데 아, 막 그렇게 좀 센지는 않네요. 육 레벨이라 그런가? 근데 로카 때 육 레벨 생각하면은 데미지가 좀 잘 나와야 되는데 로카랑은 좀 비교되는 모습. 그럼 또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잠깐만, 불멸은 원래 캐릭터당 하나만, 유닛별로 하나의 불멸들만 나왔는데 타자랑 투수를 한 마리씩 뽑을 수가 있나? 예, 한 마리가 더 추가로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고요. 어, 칠십에 팔십만 골드면은 딱 금고 십 수준. 한번 보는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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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뭐야 갑자기. 방금 쑥쑥쑥 들어간 거 봤어? 궁극기 데미지가 미쳤는데? 아, 근데 뒤에 있는 애가 이게 궁극기가, 와, 궁극기가 겁나 세다. 뭐 슉슉슉슉슉 막 이란다잉? 네, 궁극기만 좀 많이 세고요. 라인, 라인이 안 된다. 그리고 어쨌거나 두 마리로 계속해서 좀 굴려볼게요. 똑같은 조건으로 투수 한번 보시죠. 자, 운빨존많겜의 모든 컨텐츠를 다 다루고 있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아토 뽑아서 그냥 똑같이 십사 강 가. 그냥 올라가. 한, 오, 얘 근데 나왔어. 이거, 이건 약간 신캐릭의 버프라고. <laughs> 굉장히 빨리 나왔네요. 자, 투수로 가고요, 이번엔. 어, 야, 요, 범위는 열었습니다. 어, 뭔가 느낌이 다르다. 어, 야, 씨, 배트가 이렇게 원거리 때리고 있으니까 이, 느낌 이상한데? 삼십 웨이브는 이렇게 빨리 잡는 게 당연한 거고. 오케이, 요 정도? 와, 그리고 불멸아토 역시 또 빨리 나왔. 야, 불멸아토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 한 마리밖에 안 쓰는데? 도대체 쿨 타임이 얼마나 긴 거야? 더럽게 긴가 본데?
오, 이거 뭐야 저거. 아, 저게 궁극기구나. 뭐 가운데 뭐, 이, 뭐 스트라이크 존 해가지고 뭐 이, 이상한 거만 하나 생긴다잉. 확실히 근데 투수가 더 세다. 근거리가 더 셌으면 싶었는데 이 투수가 더 세. 포지션상 근거리가 이제 잘 안 쓸 거거든요. 무조건 원거리 상태로만 많이 쓸 건데 그럼 근거리를 만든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투수보다는 근거리가 월등히 데미지 부분에선 좀 높게끔 세팅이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서. 아, 그런트다. 아, 이건 다시 봐야 돼. 그렇지. 그리고 십사 강까지 어, 맹글어주고, 어, 보스 뜰 때 넣고 넣습니다. 신의들 안 깨야 되는데 요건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더 불멸 떴다. 투수 다시 만들어주고, 다시 뭐하노? 스킬 십 퍼센트 저 정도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고. 역시나 아토 굉장히 빨리 떴죠? <laughs> 모르겠고 배트맨 불멸 갑니다. 야, 그냥 예, 예쁘니까 그냥 가는 거야. 본인이 찍고 싶으면 가는 거야. 그래서 육십 웨이브 보호막 로봇인데, 어, 잡히나? 궁극기가 더럽게 세. 오, 잡혔다. 아토 제법 펼쳐주면 더럽게 세겠는데? 자, 육 렙 배트로 삼십 초 컷은 아니고 삼십팔 초 컷? 일단 마딜 유닛들은 전부 다 신모드를 못 깼고 육 레벨인 상태로는. 물딜 유닛들 같은 경우는 마딜 유닛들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양법사 엄청 챙겨줬어요. 얘는 불멸아토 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챙겨주지 않는 건데, 어, 엄청 챙겨준 상태로도 육 레벨 마딜 유닛들로는 신모드를 클리어 못했습니다. 제가 물딜이기 때문에 불멸아토가 있는 상태에서는 무난하게 가고 있다. 골드랑은 지금 금고 구에서 십 정도 수준 조금 많이 썼네요 이번엔. 한 이백사십만 정도 맞춰줬으면 좋았는데, 근데 뭐 그동안 이백이십만, 이백삼십만 요 정도 맞췄어가지고 뭐 살짝 골드 한 그 이십만 모자란 건 일억 정도로 채워볼까요? 예, 일억 정도만 해가지고 채워보고. 그래서 팔십 웨이브 육 레벨 배트로 때리는데, 야, 클리어가 됩니다. 클리어가 되네. 야, 이거 개구리도, 사신 개구리도 못 잡았어요 여러분들. 근데 물론 아토 불멸이 있기 때문에 잡는 것도 있어서 뭐 그거는 이제 감안하셔야겠지만은 사신 개구리도 못 잡았었습니다. 근데 얘가 잡았다라는 건 아토빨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더 확인합시다. 뭘 확인할 거냐? 십육 강에서 변신시킬 건데 아토 불멸을 안 쓸게요. 그리고 대신에 아토를 네다섯 마리 펼쳐보겠습니다. 아직 뭐 로카를 초기화하니 뭐니 아직 좀 있어봐, 있어봐봐.
좀만 있어 봐봐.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육 레벨 체크하고 이거 이거 체크 이거 봐야 돼 이거. 어, 이게 말했잖아. 이 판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을 때 배트를 육 레벨을 찍었을 때 보게 되는 장면이라고. 이거 봐야 돼 이거. 자, 일단은 역시나 빠르게 떴어요. 어, 등장하는 시기가 거의 이십 웨이브? 몇 판 연속으로 봤냐 지금. 제발 제발. 그렇지, 십육 강. 아 뭐야, 강화하면 불멸 조건 다시 채워야 돼. 아 요건 몰랐네. 불멸 조건 사라지네. 선택 잘해야겠다. 야, 저러면은 뽑기가 안 나오면 사고인디? 안 나오면 진짜 사고거든? 무조건 나와야 돼가지고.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어, 십육 강의 상태로 나왔고 투수. 오케이 나이스. 아 지금 하지 말걸. 닥터 변, 아 닥터 보고 할걸. 바보야 바보야. 야, 일이 많은데 설마 유닛이 이렇게나 많은데 설마. 어, 확실히 여섯 마리 정도 있으니까 금방 좀 차긴 하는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아 뭐해. 아 잠깐만. 야 제발 제발. 어 아씨 일단 팔십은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불멸 아토가 없는 상태의 저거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팔십만 골드였는데 지금 이십만 골드가 좀 더 많은 상황 전판보다. 자, 눈바보 풀렸고 삼십 초 컷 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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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씨. 못 건드리고? 아토는 다섯 마리 지금 살아있는 상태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마리 살아있는 상태인데 불멸 아토가 없는 상태에서 아토 네 마리로 갔다가 하필이면 매지션이라 불아토가 없으면, 아, 근데도 매지션이라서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딜 로스 생긴 것도 있어서. 여러분들 어때? 아쉬워? 아쉬우면 한 판 더 보고. 음, 육 레벨 유저가 많으니까 최대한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 이건 또 존나 애매하잖아. 아 씨, 적당히가 없네. 이거 봐, 십칠 강 그냥. 십칠 강이긴 하나 골드가 낮기 때문에 십육 강이나 다름없다. 대충 느낌만 봐. 육 렙인데. 예, 육 렙이니까 느낌만 봐, 느낌만. 아무튼 칠십 웨이브 골드랑 매우 낮은 수준에서 어, 십칠 강화 단계, 강화 수치도 매우 낮은 단계인데, 어, 잡긴 잡니?
잡기는 야야야야야 잡긴 잡네. 어떻게 잡냐 이거를? 강한데? <laughs> 이렇게 보면? 방금 수준이 금고 한 구 수준 될 거예요, 그죠? 음, 불멸 패신왕 뭐 이래저래 빼고 해도 금고 구 분이 배트 뽑으면은 요 정도 퍼포먼스는 보겠는데? 닌자랑 데미지적인 부분에서는 그 차이가 없어 보인다라는 게 좀. 또 마지막에 또 매지션, 또 모살개구네. 지지. 요건 낮은 상태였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아무튼 육 렙 배트 불멸은 요 정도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육 레벨 배트는 여기까지 하고 십이 레벨 배트 편에서 이어가도록 하죠. 유바!